이거 존나 불리하거든요? 예, 맞았다. 맞았어. 맞으면 루갈도 얄짤 없죠? 때리고 또 때리면 루갈이 죽겠죠. 오, 존나 빨라. 저기서 까먹었었어. 어잉? 안 맞네. 안 맞는다잉. 에서 봐봐. 아, 약하게 때렸어. 저기요. 무서워요. 카이저 웨이브 조심. 존나 빠르니까. 아, 죽었다. 이러면 또 자, 굴러볼까? 저 죽어. 질러. 나 backdash 했는데. 들어와봐. 한 방에 보내기. 피해. 자, 제노사이드 커터가 무적이 아니에요. 예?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점프. 아야. 피해. 얘 뭔가 이상하게 하는데요? 아, 그런 거 안되죠. 어디서 백산도를. 아, 쉣. 아파. 뭐 하려고 했냐? 나이스, 걸리는구나. 자, 긱스로 마무리하면 좋겠는데. 와, 뭐야, 큰일났어요. 픽살? 아따, 어려운데? 저거 기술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모컴. 아프겠다. 그래서 기스가 누가를 이길 수 있을까요? 모컴을 쓰면은 또 다음 캐릭이 문제고. 예. 아, 저거 존나 빨라. 저기요, 빠른데요? 나이스! 기본기가 미쳤어, 저게. 저거. 아이, 아파. 저거 안된다. 저거 중단이에요. 어처구니 없이. 아파. 불러? 누구 맘대로 그래. 무섭게. 견제. 와, 기분이 빠른 거 봐봐. 저걸 어떻게 이기죠?
야, 어떻게 이기냐고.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안돼! 틈이 없는데? 어. 야야, 저 너무 아파요. 어, 뭐야. 개꿀. 뭐하냐? 게임 끝났죠? 예, 잘한다. 생각 이상인데요? 아니, 누가 그렇게 잘하래. 건방지게. 나이스, 최음제. 어, 잘 푸는데? 어, 아파. 존나 니가 한다. 그게 니가 아니야? 자식이, 니가 하면 사람을 열받게 할 뿐이라고. 어, 예. 최음제. 어, 어떤데? 야, 어퍼 존나 좋다, 기스. 어, 실수. 어, 예. 나이스. 점프. 어. 야, 아파. 또 도망이야? 이렇게 도망가세요? 어, 굴렀어. 현재. 아파. 오, 침착한데. 아, 뗄걸. 기회인데. 피해주고. 자, 이렇게 때려야죠. 그래야 이기니까. 마무리. 광고를 하는 게 보이죠? 어, 예. 실수. 누가 실수하래? 나 화났어. 응? 자, 많이 아프죠? 그리고 압박. 가드하네? 어, 예. 아파. 레드킥. 존나 도망. 열받게. 어? 어. 카운터. 나이스. 막기 어렵지? 태클. 오, 예. 지르기. 막히면 죽었지. 어, 저게 머리가 저렇게 돌아가? 난 여기까 들었는데? 아. 나이스. 역스테? 다 끌어내질 못하네요. 아야. 태클. 어, 아파. 잡아주고. 와, 토네이도 킥 질렀네?
불러? 좋아요. 일로 오시고. 오! 였던데. 와, 저거 지르기야. 네가 맞을 줄 확신한 거지. 근데 왜 낙법이 안 되냐? 자, 기 3개로 이길 수 있을까요? 이론상 가능하긴 한데. 예. 자, 이론상 가능하댔죠? 어떻게 될까? 내가 피가 더 많네. 기스 빼고 기 잘 먹는 거 알까? 자꾸 기가 없으니까 체력이 십창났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기스는 기가 많이 필요해요. 하고 또 질렀어. 그렇게 상대방 거리 조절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상대방을 열받게 할 뿐이야. 예. 잡아? 어떻게 해야 조질까? 왜 나랑 안 나가? 일로와봐. 부르겠죠 뭐. 짜식아, 손바닥 아니다. 짜식 얘기 열받게 하고 있어. 자, 니가 실수! 뭐야? 아니 왜 이상하게 나가냐? 아야. 나이스, 이겼다. 천벌이야 임마. 나 가드 존나 하는 사람이거든? 나갔네요?